오빠 신혼집 어디로 할지 정했어? 새언니는 어디가 좋대?
글쎄, 아마 A 신도시 쪽으로 갈 것 같은데. 거기가 신축 아파트도 많고 대출 조금만 받으면 전세 얻기도 좋더라. 앞에 공원도 커다랗게 있어서 집에서 야경도 끝내줘.
A 신도시? 근데 거기로 가면 오빠 출퇴근하기 너무 멀어지는 거 아닌가? 오빠한테 이억 있고 아빠가 일억 더 보태주기로 했다면서? 그냥 대출받아서 서울에 아파트 사는 게 어때?
삼억으로 어떻게 서울에 아파트를 사냐? 살만한 집도 없어.
없긴 왜 없냐? 지금 나 사는 아파트도 삼억 조금 넘어. 나는 작은 평수라서 그렇고 이십오 평 정도면 오억 오천 정도 하더라. 오빠 가지고 있는 돈에 은행 대출 받으면 집 장만할 수 있잖아.
그런 곳에서 어떻게 살아? 여자친구한테 신혼집을 너희 동네에서 얻자고 말을 하면 결혼이고 뭐고 바로 끝장날걸?
아니, 우리 동네 왜 무시하냐? 그래도 나름대로 살만한 곳인데. 아파트가 대부분 오래되고 낡긴 했어도 살기엔 괜찮다니까. 출퇴근 시간도 절반밖에 안 걸릴 거고 적어도 준치인데 서울이 낫지 않겠어?
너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는데 그래도 여자친구는 새 아파트에서 살고 싶대. 자기 친구들도 전부 깔끔한 좋은 아파트에서 시작했다고 하니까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그래도 돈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닌데 전세 들어가는 건 너무 아깝다. 한번 외곽으로 나가면 다시 서울로 들어오기 힘들어.
요즘은 신도시가 유행이야. 애 키우기도 좋고 동네도 깔끔하고 굳이 서울 들어올 이유가 없지.
알겠어. 오빠가 그렇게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거지. 우리 아파트 지금 재건축 이야기도 있고 가격 쌀 때 사놓으면 괜찮을 텐데. 여유 있게 사는 건 신도시가 훨씬 좋긴 하니까.
맞아. 집을 꼭 사야 하는 건 아니잖아. 계속 신축 전세 옮겨 다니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.
그래, 결혼 선물로 내가 뭐 해줄까? 티비라도 한 대 놔줘.
그럼 나야 좋지. 돈 많은 동생이 있으니까 여러모로 좋구만.
돈이 많긴 뭐가 많아.
너 나이에 혼자 사는 여자가 자기 집 갖고 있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. 하긴 너는 옛날부터 돈 잘 모으고 똑 부러졌으니까. 빨리 멀쩡한 남자만 하나 만나서 시집가면 좋을 텐데.
아, 됐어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. 아무튼 신혼집 결정되면 이야기해. 내가 선물 하나 보내줄게.
그래, 너네 새언니도 엄청 좋아하겠다.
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무슨 벌써 새언니 타령이야? 아무튼 나 바빠서 나중에 다시 연락해. 저희 친오빠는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에 결혼했어요. 결혼할 때 새언니의 바램으로 경기도 외곽 신도시에 전세를 들어가게 되었고 그 당시에 새로 입주하는 아파트가 많아서 마침 전세 가격도 많이 싸더라고요. 신축 아파트를 삼억대 금액으로 전세를 얻을 수 있었으니 거저나 마찬가지였죠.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부업으로 시작했던 작은 인터넷 스토어가 대박이 나면서 젊은 나이에 큰 돈을 벌게 되었어요.
당시 회사에서 받는 연봉의 절반 정도를 한 달 만에 벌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회사를 그만두고 작은 사무실을 얻어서 사업을 하는 중입니다. 버는 돈은 비슷한데 두 사람의 직원을 두고 제가 직접 하는 일이 많이 줄었어요. 아무튼 오 년의 시간이 지났고 오빠는 여전히 전세를 살고 있으며 저는 살던 아파트가 많이 올라서 이 년 전에 두 배가 넘는 돈을 받고 팔았고 현재는 그보다 더 서울 중심지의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. 요즘 실거래가는 정확하겐 모르겠지만 십일억 정도 하는 걸로 알아요. 문제는 오빠와 제가 너무 차이가 많이 벌어지게 되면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.
얘, 너는 정말 시집 안 갈 거야? 나이가 벌써 서른셋인데. 아니지, 몇 달만 있으면 서른넷이잖아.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지금 만나는 남자도 있고 결혼의 나이가 뭐가 중요해.
말하는 것 좀 봐라. 너가 지금 당장 시집 가서 애를 낳아도 될까 말까 할 텐데. 대체 언제까지 미루고 미룰 생각이야? 너희 새언니처럼 시집 오자마자 아들, 딸 하나씩 낳고 얼마나 보기 좋게 사니?
그래, 좋아 보이더라. 오빠 혼자 죽어라 일해서 사백만 원 벌어오는데 그 돈으로 내 식구 먹고 사느라 짜장면 하나도 맘대로 못 사먹는다며?
이런 철딱서니 없는 거사. 너가 지금은 혼자 사니까 돈도 잘 버는 것 같고 세상이 우습게 보이지? 결국엔 일찍 결혼해서 먼저 애 다 키워놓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 너 나이 마흔 넘어서 애 낳고 어린이집 유치원 따라다닐래?
내가 마흔 넘어서 애를 낳든 평생 혼자 살든 내가 알아서 할게요. 어차피 엄마 아빠도 나 시집갈 때 보태줄 것도 없으시잖아.
야, 너는 너가 알아서 가야지. 집도 있고 돈도 잘 버는데 우리 보고 돈까지 내놓으라고?
아니 그러니까 난 어차피 달라고 손 벌릴 생각도 없는데. 오빠 결혼할 때는 이렇게 해줬으면서 내가 시집갈 때는 해줄 마음도 없으셨잖아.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하게 놔두시라고요.
어휴, 진짜 우리 집안의 골치다 골치야. 잔말 말고 너 지금 만나고 있다는 남자 집으로 한번 데려와.
왜? 엄마가 봐서 뭐하게.
빨리 얼굴 보고 괜찮다 싶으면 날짜 정해서 치워버려야지. 너만 생각하면 밥이 안 넘어간다.
아직 연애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어. 결혼할 때 되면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왜 그렇게 안달복달해?
아까워서 그러지, 아까워서. 너 혼자 그렇게 좋은 집에 살면 뭐가 좋냐? 결혼하고 애 낳고 살아야 의미가 있는 거지?
천천히 할게. 백 세 시대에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난리야. 나 아직 삼십 대 초반이야.
잔말 말고 너 내년까지 결혼 안 할 생각이면 지금 사는 그 아파트 오빠한테 줘. 그 주변에 학군도 좋고 애 키우기 딱인데 너 혼자 사는 것도 낭비야, 낭비.
무슨 헛소리야? 내 집을 오빠한테 왜 줘?
그럼 빨리 시집을 가면 될 거 아니야? 내년까지 시집 안 가면 진짜 그 집 너희 오빠한테 줘.
내가 말을 말아야지.
사실 주변 친구들도 거의 다 시집 갔는데 제가 좀 늦긴 했어요. 이십 대 후반에 결혼할 만한 남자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어떤 이유로 헤어졌고 그 이후로 일에만 몰두하다 보니 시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. 엄마가 이상하게 요즘 들어 빨리 시집 가라고 시집 안 갈 거면 제가 사는 집을 오빠네 부부한테 주라는 소리를 심심찮게 하셨습니다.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는데 슬슬 듣기 거북해지더라고요. 엄마가 그저 빨리 시집 가라고 하는 소리라고 생각했는데 최근 그 내막을 알고 소름이 돋았습니다.
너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랑 언제 결혼할 생각이야?
오빠까지 진짜 왜 그래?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.
너 혹시 우리 동네에서 살아볼 생각 없어? 어차피 빨라야 내년에 결혼할 건데. 너가 애 낳으려면 몇 년 더 걸리겠지?
지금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 그냥 빙빙 돌리지 말고 본론부터 말해.
너 당분간 나랑 집 바꿔서 살 생각 없어? 지금 사는 집 전세 계약도 작년에 해서 일 년 남았고 집주인이 연장해준다고 했으니까 삼 년은 문제 없을 거야.
아니, 내가 멀쩡한 내 집 놔두고 뭐하러 오빠네 집에서 살아? 우리 회사 사무실이랑 삼십 분 거린데.
그게 애 엄마가 서울 살고 싶다 하더라. 너네 집 근처에 학군도 좋잖아. 유치원부터 다르고 좋은 대학 보내려면 초등학교부터 신경 써야지.
그렇다고 나랑 집을 바꿔서 살자고?
너는 어차피 당장 애도 없고 나중에 너가 결혼해서 애 낳으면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다시 바꾸면 될 거냐.
한두 달 살아보겠다는 것도 아니고 몇 년을 어떻게 집을 바꿔서 살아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너 혼자서 그렇게 좋은 아파트 사는 건 낭비라고 생각 안 하냐? 그럼 딱 지금 우리 집 전세 계약 끝날 때까지 삼 년만 바꿔서 살아보자.
아, 헛소리 하지 마. 엄마가 요즘 왜 자꾸 시집 안 가면 집 내놓으라고 하는지 이제 알겠네. 오빠랑 새언니가 뒤에서 엄청 뭐라고 하는 거지?
그때 너가 서울로 신혼집 얻으라고 했을 때 그 말 들을 걸 그랬어. 이젠 전세금 다 빼고 대출받아도 못 가겠더라.
몰라. 오빠가 결정한 선택이니까 오빠가 알아서 책임지고 살면 돼. 난 신도시 갈 생각도 없고 내 집에서 이사 가고 싶지도 않아. 다시는 나한테 집 문제로 이야기 안 했으면 좋겠다.
그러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 좀 해봐. 너 돈도 많이 벌면서 왜 그러냐 진짜. 이기적이라고 생각 안 해?
이기적? 진짜 웃기고 있다. 아, 됐어. 오빠랑 엄마랑 다 번호 차단할 거니까 앞으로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. 제가 지금 사는 이 집에 처음 이사 왔을 때 집들이 한다고 식구들을 다 불렀더니 새언니 눈빛이 반짝이는 걸 느낀 적이 있어요. 집 앞에 바로 초등학교도 있고 주변 학원가들이나 큰 쇼핑센터도 가까이 있거든요. 결국 새언니가 뒤에서 오빠한테 바가지를 긁는 것 같고 오빠도 엄마한테 집 바꿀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말한 것 같았습니다.
가족인지 왼수인지 모르겠네요. 제가 혼자 살던 말던 집을 바꿔달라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? 다 필요 없고 저는 제 인생이나 살아야겠어요. 도움을 주진 못할 망정 발목 잡는 모습이 정말 꼴보기 싫어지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